네, 반갑습니다. 행복한 목요일입니다. 우리 또 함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우리 고등부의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빌레몬서 1장의 말씀입니다. 빌레몬은 굉장히 짧아요. 한 장밖에 없어서 오늘은 빌레몬만 읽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 같은 경우도 우리 바울이 계속해서 우리 몇 번 얘기했었죠. 에빌골몬이라고 했었는데 옥중서신이라고 해요. 감옥에서 쓴 편지라고 해서 옥중서신이라고 하는데 에빌골몬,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빌레몬서, 이 몬이 빌레몬서인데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기록 그 대상 누구에게 이 편지를 보냈냐 하면은 1장 2절에 나와 있는 압비아, 그리고 아킵보, 그리고 이제 빌레몬에게 보내는데요. 이제 아마 추정하기로는 압비아가 빌레몬의 아내이고 아킵보가 아마 이제 빌레몬의 아들로 이제 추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제 빌레몬의 가족들에게도 함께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가족들에게 이야기를 했는가? 이 빌레몬서가 기록된 것이 이제 빌레몬에게 보내는 거였는데, 이제 빌레몬이 골로새 교회에 있는 이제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 빌레몬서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오네시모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이 오네시모가 사실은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네시모가 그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을 하게 돼요. 그래서 로마까지 갔는데 거기서 바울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만나서 바울이 전도를 하고 이제는 믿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죠. 근데 당시에 이제 로마의 그 노예법이 굉장히 가혹했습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는 이제 주인에게서 도주했을 뿐만 아니라 그 빌레몬의 재물까지도 가지고 갔기 때문에 그 오네시모의 죄가 엄청난 것이었는데, 바울이 이제 빌레몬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면서 오네시모도 함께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다시 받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쓴 편지가 바로 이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의 핵심은 이제 노예와 유익이라는 단어인데요. 바울은 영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갇힌 자이고 육체적으로는 로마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빌레몬의 노예인 그 오네시모가 갚아야 될 대가를 잘 알고 있었어요. 같은 처지였기 때문이었겠죠. 그런데 바울이 1장 11절에서 이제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의미가 유익함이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오네시모가 변화되었다. 그래서 그를 이제 형제로서 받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처럼 받아달라는 말을 하는데, 네, 함께 또 오늘 빌레몬서 짧지만 또 그 안에 담겨있는 깊은 뜻 묵상하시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읽어주실 선생님은 우리 바로 윤찬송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산마을 섬기고 계시는데요. 우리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하는 친구이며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 우리 함께 군사가 된 아킵보, 그리고 그대의 집에서 모임을 갖는 교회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빕니다. 나는 기도할 때마다 그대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늘 감사드립니다. 그것은 성도들에 대한 그대의 사랑과 주 예수님에 대한 그대의 믿음을 전해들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복을 그대가 알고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형제여, 성도들에게 베푼 그대의 사랑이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었고 또한 내게도 큰 기쁨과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그대에게 한 가지 부탁할 일이 있습니다. 그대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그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탁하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나이가 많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갇혀있는 상태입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나는 믿음의 아들 오네시모를 얻었습니다. 그를 위한 부탁이니 들어주기 바랍니다. 그가 이전에는 그대에게 아무 쓸모없는 종이었지만 이제는 그대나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분신과도 같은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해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나는 그를 내 곁에 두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를 돕는 것이 바로 빌레몬 그대를 돕는 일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먼저 그대의 허락을 받지 않고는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내가 시켜서 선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그대가 스스로 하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오네시모가 잠시 동안 그대의 곁을 떠났지만 이 일은 어쩌면 그를 영원히 그대 곁에 두게 하기 위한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는 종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귀한 사랑하는 형제로서 대해 주십시오. 나는 그를 소중히 여기지만 아마도 그대는 주님 안에서 그를 한 사람, 한 형제로 사랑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그대가 나를 친구로 생각하거든 오네시모를 다시 받아주고 나를 맞이하듯 그를 맞아주기 바랍니다. 만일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그 책임을 내게 대신 돌리십시오. 또 갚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도 나에게 돌리십시오. 이 편지는 나 바울이 직접 쓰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빚진 것은 내가 다 갚을 것이며 나 역시 그대가 내게 은혜로 빚진 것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여, 나를 위해 주님 안에서 이 부탁을 들어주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마음이 평안해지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대는 내가 부탁한 것보다 훨씬 더 잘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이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내가 가서 머물 곳도 준비해주면 고맙겠습니다. 그대의 기도로 내가 그대에게 갈 수 있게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에바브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또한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도 안부를 전합니다. 이들은 나의 동역자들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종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귀한 사랑하는 형제로서 대해 주십시오. 나는 그를 소중히 여기지만 아마도 그대는 주님 안에서 그를 한 사람, 한 형제로 사랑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를 형제처럼 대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야기하듯이 우리 또한 혹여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워하고 어려워하는 지체들이 혹시 있다면 이 시간에 그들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더욱 마음 쏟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빌레몬이 바울의 편지를 보고 바울 때문에 용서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보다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빌레몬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가 크고 우리 모두가 죄인이지만 우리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듯이 우리 또한 다른 사람들의 그런 약한 모습이나 어려운 모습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로 인함은 가능하지 않겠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사람들을 덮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며 기도하며 생각나는 어려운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 기도하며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으나 아버지의 힘으로 할 수 있다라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말씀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함께 또 각자의 삶 속에서 또 묵상하시고 그리고 또 은혜 받은 내용이나 구절들을 댓글이나 개인의 일기장 노트에 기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